버리는 경우가 있어. 그럼 막 각질이 막 우두두두둑 떨어져. 그 다음날 그 스크래치가 난 상태에서. 피부병이, 막 피부병이다 하여튼간. 지. 뽀뽀 중독자, 뽀뽀 중독자. 주세요, 우리 통통이. 통통이 얼굴. 너, 너 언제 이 치카치카 했어? 지금 통통아, 너 언제 치카치카 했어? 어, 안 돼. 너 이빨 안 닦았잖아. 형 오늘 양치하고 왔잖아. 아, 다 빠지는 거 봐. 아, 시원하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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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키토 놀아라. 아, 하나, 둘, 셋. 후! 오, 잘한다. 어, 놀아라. 하나, 둘, 셋. 후! 어이구, 잘한다. 놀아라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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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어이구. 아싸, 아싸, 던져줄게.
아팠죠, 아팠죠, 오, 아팠죠.
많이 아팠죠. 많이 아팠죠. 많이 아팠죠. 아빠 왜 안 오지? 아빠 빨리 와야 되는데. 아, 오늘 날씨 너무 좋다. 그치, 얘들아?